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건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레몬수입니다. 레몬수가 어떻게 내장지방을 감소시키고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는지 과학적 근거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몸의 내장지방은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지만 건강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치는 위험한 지방입니다. 특히 내장 주변에 쌓인 지방은 당뇨병, 심장질환, 고혈압 등 다양한 성인병의 원인이 됩니다. 그런데 이런 내장지방을 줄이는데 레몬수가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레몬에는 폴리페놀과 비타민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며 체내 염증을 줄이고 대사활동을 촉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레몬의 주요 성분인 구연산 시트르산은 체내 지방 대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내장지방 분해를 도와줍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본 건강영양연구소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팔 주 동안 매일 아침 공복에 레몬수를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내장지방이 평균 구 점 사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는 레몬수가 단순히 수분 공급 이상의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결과입니다. 그럼 레몬수는 어떻게 내장지방 감소에 도움이 될까요? 첫째, 레몬에 함유된 폴리페놀 성분은 지방세포의 생성을 억제하고 이미 생성된 지방세포의 분해를 촉진합니다. 둘째, 레몬수는 간 기능을 개선하여 체내 독소 제거와 지방대사를 돕습니다. 셋째, 레몬수는 소화를 촉진하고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 칼로리 소모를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레몬수는 당뇨 관리에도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당뇨병은 혈당 조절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만성 질환인데 레몬수가 어떻게 이러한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레몬에 포함된 구연산과 비타민C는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이란 세포가 인슐린에 제대로 반응하지 않아 혈당이 세포 내로 효과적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는 제이형 당뇨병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이죠. 미국 당뇨병 학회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레몬수에 포함된 항산화 물질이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레몬수는 식후 혈당 스파이크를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식후 혈당 스파이크란 식사 후 급격하게 혈당이 올라가는 현상인데 이는 당뇨 환자에게 특히 위험합니다. 레몬수에 함유된 식이섬유와 산성 성분은 위장에서 음식물의 소화 속도를 늦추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레몬수는 또한 체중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과체중이나 비만은 제이형 당뇨병 발병의 주요 위험 요인 중 하나입니다.
레몬수는 포만감을 증가시키고 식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어 자연스럽게 칼로리 섭취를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식사 전 레몬수를 마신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하루 평균 이백 칼로리가량 적게 섭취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건강에 최적의 효과를 얻기 위한 레몬수 만들기와 섭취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삼백 밀리리터에 신선한 레몬 반 개를 짜서 마시는 것입니다. 이때 물이 너무 뜨겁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약 사십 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이 레몬의 영양소를 최대한 보존하면서도 소화를 돕는 최적의 온도입니다. 레몬수를 마실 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레몬의 산성 성분은 치아 에나멜을 손상시킬 수 있으므로 마신 후에는 물로 입을 헹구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민감한 위장을 가진 분들은 처음에는 레몬 양을 줄여서 시작하고 점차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레몬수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섭취가 중요합니다. 일시적인 섭취보다는 적어도 사에서 육 주 이상 꾸준히 마셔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레몬수만으로 모든 건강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니 균형 잡힌 식이요법과 적절한 운동을 함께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장지방과 당뇨 관리에 효과적인 레몬수의 활용법을 몇 가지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레몬수에 약간의 변화를 주면 건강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레몬수에 약간의 생강을 더해보세요. 생강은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어 내장지방 감소에 시너지 효과를 줍니다. 생강 한 조각을 얇게 썰어 뜨거운 물에 오 분 정도 우려낸 후 식힌 다음 레몬즙을 더하면 됩니다. 두 번째로 계피 파우더를 소량 첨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계피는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제이형 당뇨 환자나 혈당이 높은 사람들에게 좋은 조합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애플 사이다 식초를 티스푼 정도 추가하는 방법입니다. 식초의 아세트산은 지방 분해에 도움을 주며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단, 식초의 맛이 강하므로 처음에는 소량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레몬수의 과학적 효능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레몬은 플라보노이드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특히 에리오시트린과 헤스페리딘이라는 성분이 주목받고 있는데, 이들은 지방대사를 개선하고 간에서의 지방 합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발표된 한 연구에서는 이러한 레몬의 플라보노이드가 지방세포에서 지방분해 효소의 활성을 높이고 지방 생성에 관여하는 유전자의 발현을 억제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레몬수가 단순히 일시적인 다이어트 효과가 아닌 분자 수준에서 지방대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레몬수는 알칼리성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레몬은 그 자체로는 산성이지만 체내에서 대사된 후에는 알칼리성 반응을 보입니다.
이러한 알칼리화 작용은 체내 산과 염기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되며 과도한 산성 상태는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당뇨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레몬수의 알칼리화 효과는 당뇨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레몬에 함유된 비타민C도 당뇨와 관련하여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당뇨 환자들은 종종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하는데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이러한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비타민C는 모세혈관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어 당뇨 합병증으로 인한 혈관 손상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레몬수와 내장지방, 그리고 당뇨에 관한 흥미로운 사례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임상시험에서는 과체중이면서 당뇨 전 단계에 있는 마흔다섯 명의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이들 중 절반은 십이 주 동안 매일 아침 공복에 레몬수를 마셨고 나머지 절반은 레몬향만 첨가된 물을 마셨습니다. 십이 주 후 결과를 분석했을 때 레몬수를 마신 그룹은 내장지방이 평균 십일 퍼센트 감소했고 공복 혈당 수치도 칠 퍼센트 정도 개선되었습니다. 특히 인슐린 감수성이 십사 퍼센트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는데 이는 레몬수가 당뇨 관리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렇다면 누구나 레몬수를 마셔도 되는 걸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레몬수는 안전하고 유익하지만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위산 과다나 위궤양이 있는 분들은 레몬의 산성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레몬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물론 피해야 합니다. 셋째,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 특히 스타틴계 콜레스테롤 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레몬과의 상호작용 가능성이 있으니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레몬수가 효과적이긴 하지만 모든 건강 문제의 만능 해결책은 아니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등 전반적인 생활습관 개선과 함께 레몬수를 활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정리해보겠습니다. 레몬수는 내장지방 감소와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자연요법입니다. 레몬에 함유된 폴리페놀, 비타민C, 구연산 등의 성분은 지방 대사를 촉진하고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며 식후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따뜻한 레몬수 한 잔을 꾸준히 마시면 내장지방 감소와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아침 시간에 레몬수 한 잔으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건강한 생활 습관과 함께한다면 그 효과는 더욱 커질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